안녕하십니까? 나를 돌아보고 내 인생을 바꿀 명언, 인생 명언을 여러분과 함께 그 귀중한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겠습니다. 아무쪼록 구독에 클릭하시고 끝까지 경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가장 큰 위험은 위험 없는 삶이다 했습니다. 스티브 코비. 가장 큰 위험은 위험 없는 삶이다. 둘째는 나는 천천히 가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뒤로 가지는 않습니다. 하고 에이브러햄 링컨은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는 한 번도 실수한 적이 없는 그런 사람은 한 번도 새로운 것에 도전해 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인슈타인입니다. 한 번도 실수한 적이 없는 사람은 한 번도 새로운 것에 도전해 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3등은 괜찮다. 3류는 안 된다. 하고 김태원 씨는 이야기합니다. 편안함을 느끼는 순간 뇌는 활동을 멈춘다 하고 에란 카츠는 이야기합니다. 편안함을 느끼는 순간 뇌는 활동을 멈춘다. 너의 과거를 알고 싶거든 지금 네가 받고 있는 것을 보고, 너의 미래를 알고 싶거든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보아라 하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미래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로 해서 결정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내일이 있다는 발상에 오늘의 의미는 희미해진다. 내일이 있다는 발상에 오늘이 희미해진다. 오늘 일은 오늘에 끝내라 하고 김성근 감독은 얘기합니다. 꿈꾸지 않는 자에게는 절망도 없다. 절망도 없으니까 이게 안 좋은 것이죠. 조지 버나드 쇼. 성공한 사람이 될 수 있는데 왜 평범한 이에 머무려 하는가? 베르톨트 브레히트입니다. 훌륭한 행동이 훌륭한 말보다 낫다. 벤자민 프랭클린입니다. 영원히 산 것처럼 꿈꾸고 내일 죽을 것처럼 오늘을 살아라 하고 레스틴이 이야기합니다. 비관론자들은 모든 기회 속에서 어려움을 찾아내고, 낙관론자는 모든 어려움 속에서 기회를 찾아낸다.
고 윈스턴 처칠은 얘기합니다. 지나간 슬픔에 새로운 눈물을 낭비하지 마라. 에우리피데스. 승리는 패배의 맛을 알 때 제일 달다 하고 말콤 포브스가 얘기합니다. 제대로 질문할 줄 아는 능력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정보 수집 기술이다 하고 좌파크가 얘기합니다. 여기 15가지는 우리가 참으로 어떤 일을 할 때 지혜를 가져다주는 그런 귀중한 명언이라고 생각됩니다. 아무쪼록 원래는 이런 명언들을 잘 유념하시고 한번 기회 날 때마다 한번 돌려서 이 명언들을 여러분이 숙지를 하고 일상에서 활용을 한다면 좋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